친구들이 자꾸 실종된 이야기? <laughs> 잠깐만. 실종된 트위터 친구들 마지막 트윗은 VR을 샀다였어요. <laughs> 그리고 대부분 음침하고 어두운 곳에서 미소녀로 발견되었어요. 아니, 제가 이번에 메이드 카페 하면서 그 VR 시간을 채워야 유저 등급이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야 내 아바타를 등록을 할 수 있어서 갚은 와중에 컴퓨터를 켜서 VR 그리고 화곡역인가 어디 그 어떤 거기에 한국 사람들이 많다고 해서 갔어요. 근데 진짜 반은 반? 아니야. 3분의 1은 그냥 뭐 핫도그나 막 이상한 그냥 동물이에요. 인외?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아무튼 물건이거나 동물이거나 그렇습니다. 근데 나머지 3분의 2는 진짜 한두 명 빼고 다 여자였어요. 다 여자가지고 와, 진짜 여자분들 VR챗 많이 하는구나. 다 버튜버신가? 하고 돌아다니는데 되게 걸걸하고 익숙하고 낮은 목소리로. 저기다 제가 VR챗 그 한마디가 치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소라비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난 시간 채우려고 벤치에 앉아있으니까 막 읽으면서 막 치직에서 방송 중인 소라비님이시구나 막 이러면서 말 걸어요. 막 와가지고 막. 근데 내 눈에 보이는 건 아주 아리따운 여성분 아바타 있는데, 근데 막 들리는 목소리는 완전 막 완전 엄청나다 진짜. 그냥 남자. 목소리에서 남자의 향이 느껴진다. 그냥 남자. <laughs> 그래서 처음에 약간 인지부조 같습니다. 이상하다. <laughs> 이상하다. 진짜 아바타는 너무 예쁜 거야. 막 되게 청순청순하고 막 양갈래 머리에다가 막 귀엽고 키도 조그만 해가지고 막 펄짝펄짝 뛰어다니는데 그냥 목소리는 남자.